네, 케이티와 티원의 경기에서 승리한 티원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연승에 성공했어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두 선수 모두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 먼저 Gumayusi 선수.
어, 오늘 첫 세트 졌는데 그냥 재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되게 즐기면서 오늘 재밌게 이겼던 것 같아요.
오, 그렇다면 Keria 선수.
<clears throat> 이제 케이티가 소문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잘한다고 좀 설날 전이라서 꼭 이기고 가고 싶었는데 설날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 Gumayusi 선수의 데스노트가 효과가 있었나 봐요. <laughs> 자, 패승승으로 역전을 만들어냈는데요. 제리의 위력에 일 세트 패배한 이후에 팀에서 어떤 이야기 했는지 궁금해요. 재밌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크게 놀라진 않으셨나 봐요.
어, 그냥 mid에서 제리를 아쉽게 못 잡고 바론이 나간 장면이 있었는데 그 장면을 생각하면서 아, 제리 정말 짜증나는 챔피언이다 이런 <laughs> 이야기들을 했던 것 같고요.
네.
뭐 패배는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이 대 일로 이기자는 마인드였던 것 같습니다.
와, 자신감 있는 모습 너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Gumayusi 선수 저희가 이 세트 경기를 한번 살펴보면요. 티원이 승리의 발판을 만든 장면이 있었습니다. Gumayusi 선수가 carry라고 했던 <laughs> 그 voice가 딱 들리더라고요. 그 장면 보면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이 대이 교전을 이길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있으셨나요?
어, 일대 아마 현준이가 잘리고 용이 나가는 상황이었던 걸로 생각했는데 생각하는데 그때 좀 bottom에서 뭔가 만들어주지 않으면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카르마가 내려온다는 콜이 있어서 상대가 공격적으로 나오길래 예, 솔킬 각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랬군요. 우리 Keria 선수도 확신이 있으셨나요?
일단 상대가 용 아니면 bottom 오는 건데 이제 루시안 나미가 좀 많이 앞에서 해가지고 상대가 와도 용을 좀 막으면서 안 죽는 각이라 생각해서 그냥 리스크 없는 행동이라 생각해서 잘 했, 했던 것 같습니다. 십일가.
와, bottom의 책임감 있는 모습 너무 멋있었고요. 자, 그렇다면 Keria 선수 삼 세트에서는 상대 bottom에 제리와 하이머딩거가 나왔습니다. bottom의 ban pick 구도를 예상하셨나요?
음, 일단 그렇게 예상을 하고 삼 세트 ban pick을 좀 틀었었고 근데 이제 상대가 좀 원딜을 좀 더 좋은 걸로 뽑을 줄 알았는데 제리를 뽑아서 그 예상을 했는데 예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아, 예상을 했는데 예상 안 했구나. 근데 그래도 어쨌든 자신감 있게 플레이를 해주신 것 같은데 애쉬 궁이 너무 잘 맞더라고요.
음.
네, 그 점이 또 승리를 이끈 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Keria 선수 어제 공개된 타이틀 비하인드 영상에서 승리 세레머니로 뉴진스의 Hype Boy를 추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많은 팬분들이 또 기대하면서 오늘 찾아주시지 않았나 싶어요. 오늘 어떻게 좀 준비가 되셨을까요?
아, 근데 Hype Boy는 다 까먹었고 요즘은 오엠지라고 Oh my god이 옆에서 민영이가 진짜 엄청나게 연습을 열심히 하더라고요, 연습실에서.
네. 오! 오엠지! 네. 오, 정말요?
그래서 나중에 같이 한번 시원하게 해보자.
아, 그렇다면 오늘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보여줄 수 있나요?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Oh my, oh my God. <laughs> 문제야. 오, 네. <laughs> Come true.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laughs> 어때요? 오늘 팬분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네, 승리 세레모니까지 해주셨는데 어, 앞으로 이제 가장 먼저 이 승을 거둔 티원인데 앞으로 또 연승을 위한 각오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Gumayusi 선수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오늘 일 세트 졌는데도 뭔가 웃음이 나고 그냥 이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좀 작년 스프링이 생각이 났던 것 같고요. 그래도 뭐 방심하지 않고 뭐 전승을 못 하더라도 우승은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Keria 선수.
음, 저도 마찬가지로 오늘 뭔가 졌는데도 뭔가 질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었었고 그래서 다들 되게 신뢰가 가득 차 있는 상태라고 생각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현장을 찾아주신 티원 팬분들도 많으시지만 또 화면 너머로 보고 계신 팬분들도 계시잖아요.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Gumayusi 선수.
어, 오늘 승리하게 돼가지고 기쁘고요. 매번 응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하고 추석 잘 보내시, 아니 추석이 아니고 설날, 네, 설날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설, 설. <laughs> 네, Keria 선수.
어, 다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Gumayusi 선수, Keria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